일주일, 단 일주일이면 됩니다. 세속의 모든 자극을 내려놓고 참된 나를 찾아 떠나는 내면으로의 여행. 간화선 법맥을 계승한 전국 선원수좌회 장로 의정대종사와 전 세계 수행의 풍부한 경험을 갖춘 각산 스님의 지도, 문경 봉암산 자락의 청정한 기운이 모여 수행자는 들어갈 문도 나올 문도 없는 오직 한마음 본자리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라는 허망한 경계를 돌파해 참된 자유를 만나게 됩니다. 세계 명상마을 무문관 선칠수행. 단 일주일이면 나의 삶이 바뀝니다.